포기하고 싶을 때도 응원해주는 여러분의 힘을 얻어 다시 한 발자국 시작. 담요도 갖다 주셨어요. 여기 신발 놓는 곳. 방은 이렇게 네 명 들어갈 수 있고, 그 다음에 방이 이렇게 네 개, habitación B, C, D. 뜨거운 물도 잘 나왔고요. 어. 여자 화장실 이쪽, 남자 화장실 이쪽. 여기 샤워실. 그리고 여기는 음, 식당, 키친이지. 여기는 게스트룸. 일용할 양식과 필라델피아 치즈. 네, 라싸는 사백칠십오 미터네요. 더 내려가고 싶어, 더 내려가고 싶어. 아직 안 열었네. 먹을 거 사갖고 가고 싶었는데. Hola, buenos días. 오늘 지금 라싸를 벗어나서 구디냐로 가는 길인데요. 오늘 한 삼십육 킬로미터? 네, 여덟 시간 넘게 걸릴 구간이에요. 네, 이 구간이 정말 아름답다 그러더라고요. 저는 지금 거꾸로 걷고 있으니까 오늘 어제지 알베르게에서 만난 친구들이 프랑스 여자분 두 분이랑 스페인 남자분 한 분이었는데 오늘 구간이 굉장히 아름답다 그래서 오래 걸어야 돼서 한편으로는 되게 힘들지만 네, 그래도 또 어떤 풍경이 펼쳐질지 정말 기대가 된다! 야호! 네, 날씨가 아침에 약간 쌀쌀합니다. Vamos! Buen camino! 티오메가 강이라고 합니다. 티오메가. 아직 한 번도 보지 못한 사슴, 노루 등등등. 안녕. 스페인도 산에 마을이 있구나. 신기하네. 앞에 마을이 보이네요. 바가 있으면 좋겠다.
아스에이라스라는 곳인데 여기서 라싸까지 육 킬로미터고 여기 뭐 집 짓느라고 공사 중이시네요. 여기저기 공사 흔적이 보입니다. 우와, 셀프 서비스다. 감사하네. 네, 도나티보예요. 여기서 뭐 쿠키도 있고 커피도 있고 뜨거운 물도 있고 좋네. 커피 감사합니다. Gracias. 여기 약품도 있어. 여기 밴드도 있고 약품도 있고 도나티보예요. 거기다 주스도 있고. 이거 대박이다. 돌아가네. 여러분, 여기에 자판기가 있습니다. 산에 이렇게 마을이 있는 게 되게 신기하네. 열한 시 십 분 아스에이라스에서 나와서 산길을 걷고 있습니다. 웬 연기지? 여기가 햇볕이 잘 안 드는 곳인가 봐요. 여기서 점프해야겠다. 뒤에 산림청 직원분들이신지 공무원이신지 그래도 사람 만나서 인사하니까 너무 좋네요. 고마워요 아저씨들. 이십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열한 시 사십육 분. 세르델레로.
은혜길에는 이런 돌멩이가 많아요. 색달라서 재밌네. 길마다 이런 것도 좀 다르면은 가는 맛이 좀 다 색다를 것 같아요. 열두 시 사 분 포르토 캄바. 여기에 바가 없겠죠? 만 팔천 보. 오지마. 평범하네 마을은. 순식간에 기차가 지나갔네. 저기 마을이 보이는데 바가 있으면 좋겠어요. 고양이다. 깜짝이야. 표식도 있네. 바가 없을까? 고양이다. 왜 도망가냐? 너네랑 놀고 싶은데. 여기도 있네. 알았어, 안 갈게. 바가 저쪽에 있긴 있는데 열었는지 볼게요. 티비는 켜져 있는데 아무도 없네요. 화장실을 가신 건가? 사람이 없네. 갑자기 사람이 많아졌다. 내 메뉴는. 드디어 버거가 나왔는데 소스를 진짜 많이 주네. 케첩, 마요네즈. 와우. 버거, 버거, 버거. 음. 오랜만에 고기 먹어요. 근데 좀 짜네. 패티가 두 개 들어갔어.
맛있어. 점심 식사 완료. 까싸 뮤네즈. 고양이가 여기 한 마리, 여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대박이다. 야옹! 뭐 공사 때문에 이런 거 붙여놨나 봐요. 그리고 저기는 알베르게. 저는 더 갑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아 구디냐라는 곳입니다. 예수상인가? 산티아고인가? Salida de caminos. 고마워요. 나는 떠나고 있어요. 와, 오늘은 하늘이 새파랗네. 와, 자전거 타고 까미노 걸으시는 분인가 봐. 와우, 저기까지 자전거 타고 가면 와우. 오른쪽에 산이 무슨 막 동산들이 막 모여 있는 것 같은데, 어, 아름다우면서 되게 아찔하네요. 여기 도로는 아까 자전거 타고 까미노 가시는 외국분들 두 분 계시더라고요. 커플이신 것 같은데 그분들 말고는 오늘은 차도 없고, 네, 여기 뭐 걷는 사람도 없네요. 아, 날씨가 좋아서 진짜 다행이에요. 여기 비 왔으면은 진짜 힘든 구간이어가지고 아, 진짜 눈물 났을 것 같아요. 시간도 오늘 여섯 시 넘어서 도착할 것 같습니다.
세 시 사십 분 볼라노. 바도 없고 뭐 작은 집들이 몇 채 있습니다. 어, 바람이 강하네. 우! 오, 저기 사람이 옵니다. 신기하다. 순례자들이 그래도 좀 있네. 신기, 신기, 신기방기, 신기방기, 신기방기. 사람이 아닌 줄 알았거든요. 근데 레인커버 보니까 맞았어. 어, 또 뒤에 또 있어. 신기하다. 네 시 십 분 아벤다 다 카펠라. 바람이 많이 붑니다. 해가 지고 있어요. 해가 지고 있어요. 빨리 가야 돼요. 다섯 시 반인데 오십육 분 나와요. 어우씨, 한 시간 더 걸어야 되네. 지금은 현재 다섯 시 반이고요. 여기서 한 1시간 정도 더 걸어야지 되는데 여섯 시가 지나가면 어둑어둑해지거든요. 그래서 좀 빨리 걷고 있습니다. 오늘은 차도 별로 안 다니고 길도 좋아서 많이 힘들진 않았어요. 단지 이제 거리가 한 삼십육 킬로미터 좀 길어가지고 좀 그게 힘들었는데 해가 완전히 지기 전에 그래도 거의 다 왔어요. 한 삼십 분 정도 걸으면 되는데 저쪽에 구디냐? 보여요. 해가 좀 보이니까 그래도 좀 안심이 되네요. 음, 배터리도 지금 삼십 퍼센트 안 남았거든요. 지금 이제 아저씨들 퇴근하나 봐요. 그래서 아까 공사하는 아저씨들인가? 그 작업복 입으신 분들 차 타고 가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제발 이제 구디냐에 마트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마트에서 뭐 해먹을 게 있는지 한번 찾아봐야겠어요. 아, 노을이 굉장히 아름다웠는데 오늘도 무사히 잘 걸을 수 있었고 날씨가 좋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합니다. 여기서 도로로 가지 않고 여기로 가나봐요. 구글맵 보니까. 으싸, 거의 다 왔는데. 환타 사십구, 영 점 사구 유로. 알베르게로 갑시다. 알베르게가 열려있다. 불이 켜져 있다. 근데 여기가 입구가 아닌가? 오, 자전거 타고.
Es el tercer camino eh, eh, que vamos de Santiago.
Sí, <laughs> qué bueno.
Esta vez en bicicleta, pero.
Can I ask name?
Ya ha visto el carrito.
Paco. Paco.
¡Paco! <laughs> Le llamas Paco.
오.
¿Qué tal? Hola. ¿Qué pasa? ¿Qué pasa? ¡Hombre! ¿Qué pasa?
안녕.
¿Crees que se montará ahí?
Hola.
Adentro, aquí.
와.
Si él te lo permite, por mí no.
여기 자리 하나씩 다 있네요. 안 주길래 의아했는데. 화장실, 남녀 화장실 여기 있고. 따뜻한 물 잘 나올까? 근처에 마트가 있어서 저녁거리 사러 가야 되는데 귀찮아서 누워있어요. 편집을 해야 되는데 걷고 나면 너무 피곤해. 그래도 영화는 다운받아서 본답니다. 영화는 가만히 있으면 되잖아. 편해.
바꿔. 바꿔, 바꿔. 귀여워. 귀여워. <laughs>
Ah, la foto.
아저씨가 주셨다. 강아지 밥 챙기고 계시고요. 와, 대단하다 너. 진짜 대단하다잉. 여기 알베르게 좋은 게 라디에이터가 다 있어요. 침대 옆에마다. 근데 그 라디에이터가 중앙 통제가 아니라 전기 코드 꼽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 작동시킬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오늘 알베르게가, 알베르게에서는 강아지와 함께 아홉 살 이제 순례길을 자전거로 걸으시는 조셉 이탈리아 분을 만나는데, 현재는 빌바오 북쪽 길 쪽에 온톤이라는 곳 그쪽에서 호스피탈레로로 알베르게를 운영하신다고 해요. 강아지는 프랑스길, 북쪽 길, 포르투갈길, 이번엔 세비야길까지. 와, 대단한데요. 내일 아침에 인터뷰를 잠깐 요청해 볼까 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저는 이빨 닦고 씻고 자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Buenas noches, buen camino.
음.